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10월 10일 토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동물들의 행동을 보여주는 한 TV 프로그램에서 오리가 개를 따라다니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오리가 개의 행동을 따라합니다. 개가 짖으면 오리도 개가 짖는 것처럼 꽥꽥 짖기도 하고 반가운 사람을 보고 달려나가는 개처럼 날개를 퍼덕이기도 합니다. 오리는 각인작용이라는 것 때문에 자신을 개라고 생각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잘못된 대상을 통해 각인작용이 된 오리는 자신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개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비슷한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녀된 영적인 신분을 잊어버리고 마치 세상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 복은 먼저 성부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적 자녀로 택하여 주신 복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거룩하며 흠없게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만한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며 영적 순전함을 지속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를 정결케 하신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어여쁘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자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속죄받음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대신해 치르신 희생이 우리를 죄와 형벌로부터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희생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넘치게 하시는 지혜와 풍성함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은혜들은 또한 성령님의 보증하심으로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보호 아래 거함을 확증받게 됩니다. 성령님의 보증하심의 복은 우리가 영적 삶을 온전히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가 되어줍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우리는 그 은혜를 깨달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세상의 습관이 뒤엉킨 혼란스러운 삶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세상의 습관이 뒤엉켜 혼란스러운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